다수의 독성 둥지 사용 가능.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난 살아있다. 이 무리는 약하다.
동맹이 전투 중.
무너질 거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간헐천이 곧 활성화될 것 같군요. 제 로봇 하나가 곧 간헐천으로 출발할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브루탈리스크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정
로봇이 지금 출발합니다. 전자동 로봇이기 때문에 죽지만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죽지 않아! 죽지 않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채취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곳으로 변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변이 완료. 아주 창조적이야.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적의 재생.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기지가 위험해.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어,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일어나.
적 다가오는 중.
동맹 기지가 위험해.
군락지 방어해야 함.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아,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걸까요?
다수의 독성 둥지 준비 완료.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배치해야 함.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나와라, 벌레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여 변이 완료.
동맹이 지금 우리 공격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와라, 다크맨.
브루탈리스크 진화 중.
적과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동시장 켜놓은 거야? 동맹 가스가 부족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브루탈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치유 준비 완료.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변이 완료. 아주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에너지가 모자라. 고수로 변이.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에너지가 모자라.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에너지가 더 필요해. 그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무시한데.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치료 진행 중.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변이 완료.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 변이 완료.
이건 뭐죠? 적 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어우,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여왕이 준비됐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쩔, 그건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변이 완료. 동맹이 적과 공격받고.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긴 정말 싫다고요.
여왕이 준비됐어.
나와라, 벌레야.
등장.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몰려들었습니다. 빨리 그쪽으로 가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치유 준비 완료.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아주 창조적이야. 새 여왕이 생성됐어. 실력을 보여줘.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맙소사, 녀석들 아주 작정을 하고 생체 테라진을 추출하고 있군요. 우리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여왕이 캐리할 준비를 해. 새로운 도전자 등장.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난 살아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나와라, 벌레야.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에너지가 더 필요해. 설마 자동 시장 켜놓은 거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원시 생물에게서 테라진을 추출했다니 믿어지십니까?
다수의 독성 사용 가능.
아, 왜 난 그걸 생각 못했지?
활용해야 함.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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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전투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과 교전 중이야. 에이피엠을 올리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치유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아, 전, 아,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제 실험에 필요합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과 도와줘. 에이피엠을 올리고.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내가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공허의 어미, 멀바로 파괴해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
난 살아있다.
군단이 승리함. 변이 효과적임.